제가 어렸을 때 접했던 기독교는 <clears throat> 제한적이었습니다. 저희 집이 교회를 다니었던 것도 아니었고 또 주변에 교회를 다니는 친척들이 계셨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제가 <clears throat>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미션 스쿨을 다니게 된 것이 계기가 되어서 <clears throat> 주일학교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미션 스쿨을 통해서 그리고 주일학교를 통해서 기독교를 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받았던 인상은 첫째는 이북 사투리를 쓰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학교가 영락교회 계통, 영락교의 계통이었기 때문에 이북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이런 거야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당시에는 그것이 사투리인 줄 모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는 줄로 알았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엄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반드시 남에게 엄한 것이 아닐지라도 자신들에게 엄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 친구들의 가족을 보면은 담배 피는 사람이 없고 식사 시간에는 반드시 기도를 하고 그리고 부모나 자녀나 뭔가 삶의 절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으로 그리스도인들에게 뭔가 특별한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지는 못했습니다. 저로 하여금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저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할 만한 그런 특별한 것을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지만 정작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것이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다는 이유는 그 이전에 뭔가 이 기독교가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제가 열일곱 살 때 예수님을 구주로 믿은 다음에 그때부터 성경을 진지하게 읽기 시작했는데 성경의 페이지에서 발견한 예수님은 참으로 멋있고 매력적인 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종교인의 이미지와는 다른 매력적인 면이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 첫째는 예수님은 기존의 종교의 틀에 얽매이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안식일에 병자들을 고쳐준 일이었습니다. 이 일 때문에 예수님이 얼마나 핍박을 많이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예수님을 핍박하든 말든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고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안식일에 소나 양이 우물에 빠지면 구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물며 인자가 병자를 고치는 것이 당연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병자들을 고치셨고, 그리고 둘째는 예수님은 죄인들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종교인이 빠지기 쉬운 올무는 자기를 의롭다고 여기고 남들을 정죄하는 일인데 예수님은 한 번도 사람의 죄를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죄인들, 그 당시에 세리 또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인기가 있었고 오히려 종교인들은 예수님을 부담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별명 중에 하나가 죄인들의 친구였습니다. 죄인들의 친구. 예수님은 그들을 환영하시고 그들과 대화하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전파하는 것을 즐겨하셨습니다. 그리고 셋째로 예수님은 인간을 이해하셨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인간의 연약함, 인간의 갈급함, 이것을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시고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셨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 날 밀밭을 지나가면서 배가 고프니까 손으로 밀알을 따서 그것을 비벼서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것을 바리새인들이 보고 비판을 합니다. 밀알을 먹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밀알을 까는 것은 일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다. 그러므로 왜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어기느냐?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는 일은 썩 좋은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젊은이들이 식욕이 왕성한 젊은이들이고 배가 고프기 때문에 한 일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을 두둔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다윗도 안식일에 제사장밖에는 먹을 수 없는 떡을 먹지 않았느냐 하면서 하신 말씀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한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한 것이다. 이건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이 율법을 해석하는 것에 대해서, 이 신앙을 해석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이 이 모든 것이 사람들에게 복이 되고 사람들을 축복하기 위한 것이지 어떤 규율과 율법과 이것을 위해서 사람을 희생시킬 필요는 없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포퓰리스트였느냐? 포퓰리즘이라는 말이 요즘 유행하지 않습니까? 포퓰리스트라는 말은 사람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라면 원칙도 없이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포퓰리스트가 되셨느냐? 아닙니다. 예수님은 절대적인 신본주의자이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하나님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과 신앙을 실천하시고 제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이 죄인들에게 관대하셨다고 해서 죄에게까지 관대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간음치 말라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인을 보고 마음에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을 했느니라. 만일 너희 오른 눈이 너희를 범죄케 하면 뽑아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은 것이 유익하니라. 아주 무서운 말씀이지요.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서슴지 않고 하셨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 기독교가 뭔지 아무것도 몰랐을 때 한 번은 저희 어머니께서 신문에 난 어느 기사를 읽으시고 저를 불러서 이것 좀 읽어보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기사를 읽어보니까 신앙이 신실한 어느 기독교 청년이 자신의 성욕에 대해서 갈등을 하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자기 몸을 자해했다는 사건입니다. 그 당시에 저나 저희 어머니나 신앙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저희 어머님은 혹시라도 제가 흉내를 낼까 봐 너는 이렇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기억이 나는데 벌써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 사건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청년이 한 것은 잘못한 것이지만 적어도 사람이 예수님을 진지하게 따르려고 하다 보면은 거룩함에 대해서, 자신의 유혹에 대해서, 시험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고민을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진지하게 따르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보통 하나를 가지면 다른 것까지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운동도 잘하기가 어렵고, 또 머리가 좋은 사람이 얼굴까지 예쁘기가 어렵고, 미술을 잘하는 사람이 음악까지 잘하기가 어렵고, 또 보수적인 사람이 진보적으로 생각하기가 어렵고, 진득한 사람이 눈치가 빠르기가 어렵고, 사람은 하나를 가지면 다른 것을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두루 편만하게 전하시고 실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한편으로는 회칠한 무덤아라고 외치실 때도 있었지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도 있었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뒤집어 엎을 때도 있었지만 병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다 고쳐주시는 그런 면도 있었습니다. 보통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은 무언가를 타도의 대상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 타도의 대상만 없어지면 세상이 바꿔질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의 부시 정권은 세계의 평화를 위협하는 대상으로 테러리즘을 적으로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테러를 대상으로 전쟁을 선포를 했습니다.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반대로 이슬람 근본주의자들은 그들의 신앙을 위협하는 존재로 미국을 적으로 규정을 하고 미국과 싸우려고 합니다. 구일일 테러가 바로 그 일환이 아닙니까? 또 반세계화를 외치는 사람들은 세계화가 힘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가난한 나라에게 위협이 된다고 보고 세계화, 더블유티오 이런 것을 적으로 규정하고 그리고 시위를 합니다. 이번에 홍콩으로 원정을 간 한국의 시위대가 바로 그런 맥락에서 하는 것입니다. 또 국내의 소위 진보 세력은 과거 독재 시대의 유물이라든가 또 재벌이라든가 또 대형 언론을 민주화의 걸림돌로 규정하고 그들을 바로잡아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서는 반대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치고 누군가를 적으로 규정하고 문제로 보고 그들과 투쟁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다 공의요 평화인데 그것을 추구하는 방법이 평화롭지가 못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순이. 다 공의를 원한다고 말하고 다 잘 사는 사회가 되기를 원한다고 말하는데 그것을 추구하는 방법이 잘 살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려 오셨지만 그 어느 것도 규탄의 대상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로마 제국과 맞서 싸우지 않았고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과 대항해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머리띠 두르고 데모하지 않았고 군중을 선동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적으로 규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예수님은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탓하지 않으시고 당신이 희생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성경 말씀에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의 잠잠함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않았다고 했는데 예수님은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만약에 세상에 대해서 말할 권리가 있는 분이라면 예수님에게 권리가 있지만 예수님은 묵묵히 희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면 할 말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세상이 불공평하다, 사람들이 냉정하다, 세상에 사랑이 없다, 불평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게 되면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머리에 면류관, 가시 면류관 자리를 보면서 할 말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할 말이 있다면 예수님은 구주이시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범죄했나이다. 이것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할 수 있는 유일한 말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마음의 고통이 사라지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내가 쥐고 있던 칼을 내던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가사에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여러분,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입니다. 그것이 유일한 길입니다. 그 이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동서남북에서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그 마음이 일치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도 아니고 어떤 이데올로기를 통해서도 아니고 결국은 예수님을 믿는 신앙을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효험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의로운 일을 위해서 순교했습니다. 소크라테스도 독배를 마셨고 간디도 저격을 당했고 마틴 루터 킹도 저격을 당했습니다. 그들의 죽음은 의로운 죽음으로 끝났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의로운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그 십자가의 죽음은 세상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순교하신 것이 아니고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영화 벤허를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피가 흐르는 장면을 묘사를 했습니다. 벤허에서는 예수님의 얼굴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냥 머리 뒤와 등 뒤만을 보여주고 시청자로 하여금 예수님의 얼굴을 상상하게 하는데 저는 그것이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이 머리가 길고 수염이 났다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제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예수님을 구별하려고 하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고, 만약에 꿈에 예수님이 나타났다면 예수님의 외모로 그분을 구별하려고 하지 말고 그분의 영감, 은혜로 아, 이분이 예수님이구나 이렇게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런 장면을 묘사를 하는데 이 십자가를 타고 그분의 피가 흘러내립니다. 피가 흘러내리는데 마침 비가 오기 때문에 그 피가 빗물에 섞여가지고 강같이 흐르는 장면을 묘사를 했습니다. 아주 상징적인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피가 이 땅을 고친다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강물처럼 흐른다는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땅에 떨어졌기 때문에 땅을 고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땅이 상징하는 것은 인간입니다. 사람은 흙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피가 땅에 떨어졌다는 말은 이제 그 피에 힘입어서 인간이 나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은 내가 의로워서가 아니고 나에게 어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늘 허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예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기도할 자격도 없고 그동안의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 나에게는 죄가 있다. 설사 그럴지라도 그러기 때문에 더 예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내가 무죄하기 때문도 아니고 의롭기 때문도 아니고 예수님이 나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나올 자격이 없지만 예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예배할 수도 있는 것이고 기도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기도와 예배를 아버지가 받으실 줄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그러므로 우리가 연약할수록 우리를 더욱 강건하게 만들고 믿음은 우리에게 죄가 있을수록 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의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 이외에는 살 길이 없습니다. 믿음을 벗어나면 죽습니다. 영혼이 죽고 인간의 사회가 죽고 모든 것이 해체되지만 믿음이 혼동 중에 질서를 가져다주고 어둠 중에 빛을 비치게 하고 죄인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길이 믿음 안에 있는 것이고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는 그분을 믿어야 됩니다. 세상에는 예수님을 존경하고 칭송하는 사람이 많지만 그럼에도 안 믿는 사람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나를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는 예수님을 섬겨야 됩니다. 기독교 문명이 범한 실수 중에 하나는 그리스도인들은 많이 양산을 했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섬기지 않은 것입니다.
목사를 주의 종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목사들뿐만이 아니고 결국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주의 종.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을 닮아야 됩니다. Imitation of Christ. 예수님을 닮아야 됩니다. 교회 이름 중에 예닮교회라는 것이 있죠. 예수님을 닮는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지 못한다면 이 시대에 종교인은 될 수 있지만 사람들에게 아무런 매력적인 감동적인 그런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을 닮는 길입니다. 예수님을 닮을 때 우리를 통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